육 일이 첫 미북 정상회담 후 삼 주일 만에 미국과 북한이 평양과 판문점에서 후속 협상에 본격 돌입하면서 기싸움 힘겨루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오는 육 일 세 번째로 방북해 비핵화와 체제보장, 관계 개선을 놓고 본격적인 고위급 협상을 벌이고 판문점에서는 성김 대사와 최선희 부상 간 실무협상도 재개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맞춘 듯 미국은 존 볼턴 국가안보보좌관이 북한의 핵 프로그램을 일 년 이내에 해체할 수 있다면서 비핵화 협상에 속도를 낼 것임을 예고했고, 미 국방정보국 디아이에이는 북한이 최근 핵탄두와 핵시설을 은폐하려 시도하고 있다는 정보까지 언론에 흘리면서 대북 압박에 나서고 있습니다. 존 볼턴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은 씨비에스 일 호 토론에 출연해 우리는 대부분의 북한 핵 프로그램을 일 년 이내에 해체할 수 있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We can get, physically, we would be able to dismantle uh, the overwhelming uh, bulk of their programs within a year.
볼턴 보좌관은 북한이 핵폐기라는 전략적 결단을 내리고 협조한다면 우리는 매우 빨리 움직일 수 있다면서 일 년 내 주요 핵 프로그램 해체를 본격 추진할 것임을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볼턴 보좌관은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북한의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을 일 년 이내에 해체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만간 북한 측과 논의할 것으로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And it's to North Korea's advantage to see these programs dismantled uh, very quickly, because then uh, the elimination of sanctions, uh, aid by South Korea and Japan and others uh, can all begin to flow.
이에 앞서 국방정보국 디아이에이를 비롯한 미 정보당국은 육 일이 정상회담 이후 수주간 새로 수집한 정보들을 토대로 북한이 완전한 비핵화에 나서는 대신 숫자와 위치들을 줄이거나 숨기기 위해 핵탄두와 관련 장비, 핵시설들을 은폐하려 시도하고 있다는 평가를 내린 것으로 워싱턴 포스트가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디아이에이는 북한이 이미 생산해낸 핵탄두의 숫자가 미국 측에서 추산해온 육십오 기보다 훨씬 적게 공개하고 고농축 우라늄 등 핵물질의 양과 영변보다 두 배 이상 생산 능력을 갖춘 강선 지하 핵시설 등을 숨기려 할 의도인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미국의 이런 태도는 미북 정상합의나 협상의 판을 깨려는 트집 잡기보다는 본격 협상에서 북한의 비핵화 조치를 최대한 빨리 많이 끌어내려는 전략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워싱턴에서 라디오 코리아 뉴스 한면택이었습니다.